아, 지금 그 베트남의 나트랑에 와 있어요. 나트랑에 와 있는데, 아, 지금 이제 바닷가, 바다를, 나트랑 바다죠. 나트랑 비치에 와 있는데 한국 노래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인가 봐요. 하고 이게 지금 이렇게 <laughs> 아, 노바디 원더, 원더걸스였던가? 원더걸스 노바디. 아, 아침 이제 운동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이제 한국 음악을 틀어놓고, 아, 너무 웃겼어. 아, 아직 새벽이라 그런지 여기 시원합니다. 아, 뭐, 아주 시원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음, 견딜만 합니다. <laughs> 아, 바다는 잔잔하고요. 아, 벌써 여기는 여기 시간으로 아직 아침 일곱 시가 안 됐는데 이렇게 바다에서 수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어. 아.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그 침향, 침향탑인가? 침향, 여기 이쪽 나트랑 쪽이 침향으로 유명하다고 해서, 근데 이 타워 이름을 그 침향타워란가? 하여튼 그렇게 들은 것 같습니다. 거리도 왠지 깨끗하고 잘 정돈된 느낌이 나네요. 여기가 광장, 광장입니다. 여기가 광장이고 저기 베트남 국기가 저렇게 펄럭이고 있네요. 광장이고 벌써 이렇게 지금 음, 저기는 뭐 당에서 관리하는 어떤 그런 건물 같은데 음, 얼핏 보면 북한 같습니다. 자, 공굴 나트랑 파고다 투어.